좋은 아침입니다. 토요일 아침입니다. 올해 마지막 주말, 주 안에서 행복한 삶 누리시고 든든한 가정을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. 오늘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20절까지 자, 앞부분에서 은사가 다양하다는 얘기를 했어요. 다양하다. 근데 12절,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. 자, 이제 몸에 팔도 있고 다리도 있고 눈도 있고 귀도 있어요. 근데 그건 다 몸에 붙어 있는 거예요, 이게. 이 지체가 하나하나 따로 논다면 그건 이상한 거지요. 그거는 한 인격체가 아니지요. 그것처럼 몸에 여러 지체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도 다양한 그런 지체들이 있다는 거지요. 목회자도 있고 평신도도 있고 다 다양하다 이렇게 해요. 13절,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으로 마시게 하셨느니라. 기억할 것은 우리 각 지체가 교회 몸인 그리스도의 한 부분이라는 거예요. 소중하지요? 여러분 생각해봐요. 손가락 하나만 다쳐도 엄청 아파요. 눈을 안 보여보세요. 얼마나 불편한지. 근데 이 지체들이 따로따로 놀면 그건 무너지지요. 그래서 몸에 많은 지체가 있는 것처럼 교회에 많은 직분자들이 있는데 그런 직분자들이 그 역할을 잘 감당하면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이고, 그냥 따로따로 놀고 지체끼리 싸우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것이요. 자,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각 지체들은, 이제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한 지체다. 교회의 몸을 이루어가는 중요한 요소들이다. 서로 사랑해야 되고 또 자기가 맡은 그 부분을 잘 감당하면 몸 건강할 수 있지요. 자, 한 몸이라고 하는 거, 너와 내가 한 몸이라고 하는 거, 이 의식이 우리에게 있어야 건강한 교회가 됩니다. 그렇게 건강한 교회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. 두 번째, 14절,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. 자, 이제 손과 발이 있고 입이 있고 귀가 있는데 내가 더 소중하지. 내 팔이 아니면 어떻게 밥을 먹을 수 있겠니? 아, 그 이빨이 그럴 거잖아요. 이가 없으면 어떻게 그걸 씹겠냐. 그러니까 이렇게 손과 발과 각 지체들이 나는 소중하고 너는 덜 소중하다. 나만 귀하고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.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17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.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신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, 자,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각 지체를 팔도 주고 다리도 주고 귀도 눈 다 주었던 삶. 하나님께서 주셨죠. 하나님께서 각 지체를 그 원하는 대로 각 몸에 두신 것처럼 교회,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도 하나님께서 각 직분을 세우시고 또 각 일들을 맡기셨고, 그러니까 하나님 맡기셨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하는 일만 중요하고 당신 하는 일은 덜 중요하다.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. 사실 그렇지요. 아니 유치부만 중요하고 뭐 학생부는 중요하지 않고 어른만 중요하고 애들은 중요하고, 그건 교회가 무너지는 거지요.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. 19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? 그럼 다 팔만 있으면 어떡하지요? 어떻게 걸어가지요? 그렇지 않다는 것이요. 이제 지체는 많아 몸은 하나다. 그러니까 이런 각 지체들이 붙어서 한 몸을 형성하는 것처럼 교회도 많은 직분들이 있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일에 꼭 필요한 요소들이지요. 어떻게 하시라고요? 나만 소중하다. 그러시면 안 되고 다른 지체도 소중하고 그 지체들이 모아져서 건강한 몸을 이룩한다. 두 가지. 자, 몸에 많은 지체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도 많은 직분자들이 있다. 두 번째, 그 맡은 지체들이 서로 싸우면 그 몸은 무너지는 것처럼 각 직분, 그런 역할들이 서로 자기께 제일하고 싸우면 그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지요. 자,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셨으니까 가장 있는 그 자리에서 맡은 에 충성하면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는 거지요. 오늘도 맡은 자리에 충성을 다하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.